안녕하세요. 바쁜 직장인들을 위해 오 분간 주식으로 소설 쓰는 오 분 주식 아는 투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폴더블폰 관련주 KH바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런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 두 배 간다고 추천받은 종목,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매수했다가 조금만 흔들어도 왜 샀지 하는 마음에 매도하고 다음날 급등하는 그런 슬픈 기억 다들 있으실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은 나에게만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왜 그 종목을 샀는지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네 가지로 분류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회사인지 아셔야 합니다. 무슨 회사인지, 주요 산업 분야는 무엇인지, 대주주 지분율, 시가총액이 일천억이 넘는지. 두 번째로 재무제표를 보고 안정성을 보셔야 합니다. 좋은 회사처럼 보여도 지속적으로 적자가 난다면 상장 폐지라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세 번째로 성장성을 보셔야 합니다. 성장성은 그 사업 분야의 전망 및 확장성, 정책 관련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트입니다. 차트는 후행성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녹아있는 심리와 흔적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본인이 매수한 자리에 따라 보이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먼저 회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H바텍의 키포인트는 폴더블폰 관련주이며 지금 없어서 못 판다는 삼성 폴더블의 힌지를 독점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거기에다가 향후 아이폰도 폴더블 아이폰을 만들 거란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테마에 대해 항상 체크하시고 있으셔야 합니다. KH바텍은 코스닥 상장주이며 시가총액은 오천사백억으로 잡주가 아닙니다. 대주주 지분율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며 올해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나온 레포트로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빠른 실적 개선이 기대되며 폴더블폰 양성이 본격화되면 이익이 급증할 거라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안정성입니다. 영업이익이 올해 이백육십억으로 예상되며 영업이익률이 팔 퍼센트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백 퍼센트 이하이며 유보율 또한 백 퍼센트 이상으로 안정성은 우수해 보이나 최근 삼 년간 폴더블 폰이 주류 스마트폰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은 삼 년 적자입니다. 정리하면 수익성 좋고 부채 비율 낮아 부도 가능성은 적지만 삼 년 당기순이익 연속 적자이므로 안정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올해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결국 실적과 수익성은 매우 좋으나 안정성은 쏘쏘합니다. 세 번째로 성장성입니다. 올해 폴더블폰 예상 판매는 천만 대 정도고 매년 두 배 이상 성장이 예상되며 향후 애플 또한 폴더블 시장에 진입한다면 폴더블 시장은 더욱 커질 겁니다. 또한 아이비케이투자증권 리포트에서도 KH바텍은 폴더블폰의 핵심 부품 생산으로 향후 새로운 성장 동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신제품과 신규 거래 확대 가능성이 높아 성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입니다. 우선 주봉으로 보면 현재 주가가 이천이십 년 칠월보다 낮고 이십일 년 삼월과 비슷합니다. 보통 주가는 미래 육 개월을 반영하여 선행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예상한 삼성 폴더블 쓰리의 예상 판매량은 현재 이미 넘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육 개월 전과 현재의 주가가 같습니다. 이상하죠? 가장 유력한 원인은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생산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계속 반도체 생산이 부족할까요? 마지막으로 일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하락하던 주가가 바닥을 다지면서 횡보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매물을 소화하고 전고점을 돌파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 개월간 횡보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급등합니다. 폴더블폰 예약 인기가 엄청났기 때문이죠. 그러나 코로나 장기화로 반도체 공급 문제가 확산되면서 현재 주가는 육 개월 전 가격으로 돌아가 있죠. 단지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자, 빠르게 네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회사에 대해 충분한 이해, 안전한 회사인지, 성장성은 충분한지, 차트는 어떤지에 대해 스스로 충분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KH바텍의 차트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 분 주식 아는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